안녕하세요. 이번에 들어오자마자 좀 놀랐어요. 두산베어스 팬들이 이렇게 많으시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확실한 밸런스? 코치님이랑 많은 얘기를 해서 제 걸 딱 정립을 시키게. 듣기로는 벌써 뭐 많은 관중이 예상이 되는데 던지면 저는 정말 그 기회를 감사하게 받았고 제 공이 얼마나 통하는지 약간 이렇게 해보고 싶고, 네, 다시 좀 재밌을 것 같아요.
항상 캠프 가는 게 그랬듯이 설레고 기대되고 새로운 팀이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. 살짝 신인 때 처음 캠프 가는 느낌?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많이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.
가서 안 다치고 잘하고 오겠습니다. 보온성을 유지하면서 뱃살을 가릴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아이템이라서 이거 없으면 저 수트 못 입습니다. 일단 자리를 만들어 준다는 것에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.
기분 좋고요. 따뜻한 나라에서 몸 잘 만들어서 올 생각입니다. 저희 김지용 코치님한테 잘 배워서 올 시즌은 꼭 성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올 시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꼭 좋은 성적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 팀원 선수들하고 즐겁게 훈련 잘 마치고 건강하게 돌아와서 시즌을 잘 치르는 그런 시작점이니까 그거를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그렇네요. 예. 최고참이란 것보다 그냥 같은 일원 중 한 명이니까 재밌게 최선을 다해서 무엇보다 잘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것만 생각하고 훈련 잘 하고 있습니다.
긴 비시즌 기간 잘 준비했고 철저하게 잘 해서 올 시즌 꼭 좋은 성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무릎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쉬면서 이제 운동도 많이 하고 재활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거의 100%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좋아졌고 뭐 훈련 빠지지 않고 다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작년 시즌 끝나고 생각해왔던 게 있었기 때문에 그 생각해왔던 것들을 토대로 비시즌 기간 잘 준비했고 또 호주나 일본 가서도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은 좋은 게 좀 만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 네. 스윙 궤도를 조금 바꾸고 타격폼도 약간 변경을 했는데 일단 지금까지는 느낌이 좋습니다.
너무 오랜만에 다시 이런 캠프를 다시 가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네, 일단 잘 준비해가지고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게 열심히 잘 준비하겠습니다. 이제 야구 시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저희 잘 준비해가지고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응원 많이 해주세요.
너무 설레고요. 뭐 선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준비를 다 잘 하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설레고요. 가서 열심히 해서 올해 작년보다 더 좋은 성적 보여드리기 위해서 우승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올해도 뭐 작년과 동일합니다. 뭐 페이스가 빨라도 뭐 저는 저대로 열심히 할 거고 조금 늦어도 열심히 할 거고 시즌에 딱 맞춰서 최고의 모습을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. 명신이 형 같은 경우에는 휴식을 좀 더 하셔서 일단 잘 준비 잘해서 시즌 때 만났으면 좋겠고, 승용이는 조금 약간 배신감이 들긴 하는데 호주에서 운동 열심히 하고 같이 하고 싶었는데 살짝 배신감이 느끼긴 하지만 뭐 승용이도 잘 푹 잘 쉬고 조심히 잘 갔다 와서 시즌 때부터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해서 올해 또 좋은 모습 최대한 많이 보여드릴게요.
벌써부터 긴장되는데 설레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.
막상 와보니까 좀 긴장되는 마음이 큰 것 같고 좋은 시간이 많을 것 같아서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 가서 바로 피칭할 수 있을 정도로 몸은 준비해서 온 상태입니다.
실전에 바로 훈련할 수 있는 몸 상태 가능합니다. 한층 더 그냥 성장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저도 제가 지금 하는 야구보다 프로의 야구는 다를 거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한 발짝 먼저 좀 적응하고 제 새로운 시작에 많이 도움이 되는 캠프였으면 좋겠습니다.
지난해 많이 기대해 주셨던 팬들의 성원에 보답을 하지 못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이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좀 힘들었지만 이제 시작하는 만큼 잘 준비해서 팬 여러분들께서 걱정해 주시는 부분, 팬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시는 부분, 또 우려하시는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올 시즌에는 지난해보다 더 성공적인 시즌을 보낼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열심히 잘 하고 오겠습니다. 아시다시피 지난해 모든 부분이 좀 부족했었죠. 저 역시 제부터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부족한 부분을 선수들과 호흡하면서 잘 채워서 오겠고요. 지금 스태프들이 많이 바뀌셨습니다. 수석 코치부터 타격 파트, 또 주루, 투수 코치, 외야, 많은 부분이 변화가 됐기 때문에 그 변화에 빨리 선수들과 호흡을 맞춰서 적응을 해서 처음이라는 생각보다는 원래 같이 함께 해왔던 그런 선수와 지도자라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빨리 허물없이 보내는 게 우선 과제이고 타격 부분이 많이 부진했었습니다. 그래서 올 캠프에서 그 지난해 부진했던 걸 싹 잊고 새마음 새뜻으로 잘 준비를 해서 올 시즌에는 원래 두산 베어스가 가지고 있는 좀 화끈한 타격력으로 팬 여러분들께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를 해오겠습니다. 그렇게 하루 만에 매진이 됐다는 건 그만큼 관심이 많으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만큼 저희도
비록 연습 게임의 한 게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시즌 중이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 경기에서 우리 팀 선수들이 모든 선수들이 전력을 다할 수 있는 몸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차근차근히 잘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만큼 좋은 경기력 또 유료 관중이 들어오시는 만큼 부끄럽지 않은 경기를 보여드릴 것이라고 약속드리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글쎄요, 투수 코치하고 한번 <laughs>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시죠, 같이 호주 가시죠. 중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